괜찮아요. 같은 풀을 먹는 동, 짐승이니까. 그래. 나이 연세 많은 분이 자주 찾아뵙고 며느리 되신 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무심법사 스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내년이 무슨 해시죠?
임인년입니다.
예, 내년이 임인년이거든요. 임인년이 참 어, 해중에는 귀한 해인데 임인년의 상반기 우리 시청자 애청자들 분을 위해서 어, 신수를 한번 봐보려고. 그 중에 다 맞고 그러지 않습니다. 제가 신이 아니니까 다 맞고 그러진 않는데, 지금 이제 오늘 이 시간에 볼 거는 어, 토끼띠를 한번 봐볼까 합니다. 자, 토끼띠 하면은 정묘생 구십육 세 분이 계시고 삼십육 세가 있고, 아, 그 다음에 기묘생 팔십사 세가 있고 이십사 세가 있고, 그 다음에 신묘생 칠십이 세가 있고 십이 세가 있고, 그 다음에 계묘생 육십이고 을묘생 몇 살일까요? 사십여덟 살입니다.
사십팔 세.
예, 사십팔 세가 있는데 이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봐볼게요. 토끼분들이 어, 중에서 제일 고생하신 분들이 계묘생 육십 살 되시는 분들이에요. 이분들 내년에 괜찮아요. 괜찮은데 이제 제가 이제 이분들 미리 이제 위에 분들이 계시니까. 자, 정묘생 구십육 세 천수천기천 문입니다. 그럼 이분은 대부분이 토끼띠는 구십육 세 거의 살아계신 분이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아무리 한국에서 한두 명 있을까 말까 할 거예요. 이분들 살아계시다 그러면은 아마 지금 병원에 있지 않을까. 저는 그래서 그래서 병원에 있는 계신 분들도 어쨌든 간에 살아계신 동안 건강 유지하시고 부처님의 공도 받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어, 정묘생 중에 우리가 보면 삼십육 세가 있죠.
네네.
삼십육 세 같으면 한참 이제 젊은 나이 좋은 나이인데 지금 직장 다니는 분들 있을 것이고, 물론 또 토끼띠에 또 관상이나 수상이 좋고, 어 뭐 띠는 토끼띠라도 정묘라도 예를 들어서 태어난 달이 삼월달이나 뭐 어? 닭날이나 뭐 아니면 진시나 이렇게 태어나면 관을 가질 수가 있어요. 이분들 내년에 어 범이 어 살면서 토끼를 웬만해 잡아먹는 일은 없어요. 근데 내년에 우리 어 삼십육 세 되시는 정묘생은 어디로 출장운이 좀 있어요. 그러면 직장에 만약 공무원이나 직장을 가진 분들은 진급운도 조금 있고, 지금 결혼하신 분들은 또 뭐 떨어져 사는 경우도 생길 것이고. 그런데 이 분들 중에 내년에 어 문손이 든 사람이 있어요. 집을 사는 사람. 근데 거기 아버지 어머니께서 물려받아 사는 것이 아니고, 아, 희한하게 어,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어, 집을 사는 분이 있을 거예요. 수도권 쪽에 있는 분 중에서도. 근데 물론 이제 뭐 부모가 돈이 많아가 사는 분들 많겠죠. 그런 분 아니고 그냥 일반 평범한 가정집에 먹고 살 정도로 가정집에 태어나가지고 학교가 해가지고 공부해가지고 직장 다니면서, 근데 아마 그런 분들은 지금 상당히 고액연봉을 받겠죠. 그래 뭐 학교 마치고 직장 들어갔으면 한 십 년 가까이 뭐 직장생활 했을 건데, 그러면 내가 볼 때는 왜냐하면은 어, 로스쿨 쪽을 나온 사람은 변호사를 했으면은 십 년 했으면 집 사잖아요. 그래서 삼육세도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기묘생 팔십사 세, 이십사 세가 있죠. 기묘생 팔십사 세 분은 지금 살아계신 분이 엄청 많습니다. 그런데 혼자인 분이 많아요. 외롭지 않을까. 그 자제분들이, 근데 기묘생들이 성격이 있거든요. 기묘생들이 성격이 있습니다. 왜 정묘생은 틀립니다. 기묘생들이 좀 성격이 계시고 깐깐합니다, 사람들이. 어, 그러니까 아까 전에 어, 이 상반기 쪽으로 해가지고 만약에 일월 달에 태어나 삼월 달에 태어난 분들 성질 데려와요. 어, 사월 달에 태어난 분들도 독, 독삭같은 성격가 계시고, 토끼라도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또 뭐 예를 들어서 하반기 쪽으로 태어나신 분들은 그렇고, 어, 그래, 그 중에 이제 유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 오월 달, 유월 달 태어나시면 좀 이제 좀 괜찮아요. 같은 풀을 먹는 동, 짐승이니까. 그래. 육식을 하는 띠에 태어난 분은 좀 엄해서요, 보미 중에. 그래서 이제 그 뭐 며느리들이 좀 싫어할지 모르지만도 나이 연세 많은 분이 자주 찾아뵙고, 며느리 되신 분들이 어, 아내가 급시 나가지고 각시한테 어, 집이 지가 해봐라 소리 못해요. 집을 쫓기라 밥을 안 해주니까. 그러니까 그 자제분들은 좀 꼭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제가 그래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십사 세 이제 젊은 친구들은, 여자 같은 경우에는, 여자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학을 다니겠죠. 졸업반이나 대시키고, 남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막 군대나 갔다 나와가지고 재학을 했을 거예요. 재학을 했을 건데 좀 조심해야 돼요. 범에 물리는 수가 있어요. 사고운이 많아요. 노래방, 아, 아직 코로나 안 그런데 노래방 같은 거 노래 부르 대이고 뭐 참 이러지 뭐. 그래가지고 그 지금 뭐 백신도 아직까지 안 맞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분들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아버지가 엄마가 좀 이때가 차 사줬다고, 어? 차 사줬다고 차 그거 몰고 다니면서 싸우다 사고로 그마 팔십사 세 할머니 할아버지들보다 먼저 가는 수가 있어요. 꼭 조심하시라고 내가 읽어주고 싶고, 선한 마음 가지고 친구들하고 사귐도 좋아져야 되고, 이? 토끼라고 다 순한 거 아니에요. 이? 제가 그 말 꼭 들어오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묘생 칠십이 세, 십이 세가 있어요. 한참인데, 근데 토끼띠 되신 분들은 남자분이 혼자 사신 분이 들어있어요. 아픈 분은 내년에 돌아가실 분이 계세요. 벌써로 자기 있는 재산을 자기한테 좁은 분들이 많아요. 그게 재물, 자기가 있는 재물을 자식들이 와가지고 뭐 한다 이래가지고 좁은, 지금, 지금 혼자서 굉장히 힘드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좀 너무 안타까워요, 내가 볼 때는. 그래서 이분들 중에서는 지금 또 혹시 어, 무당으로 계신 분들도 계세요. 법사로 계신 분들 계시고, 그런 분 계신데 잘 안 풀릴 거예요. 잘 안 풀리고. 그리고 이제 신묘생 중에 이제 십이 세, 지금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이 되겠죠. 열두 살 먹은 애기들이 코로나 걸린 애들이 좀 있을 거예요. 이 애기들이. 지금 애기들이 잘 안 걸리는데 애기들이 좀 걸렸어요. 그런 적이 있고, 어, 동서남북으로 봤을 때 서쪽으로 내년에도 애들 조심해야 돼요. 엄마들이 좀 챙겨야 돼요. 솔직히 말해서 아빠들은 직장 때문에 바쁘고 하니까, 물론 요즘 뭐 같이, 같이 직장을 다니는 분도 많겠지만 좀 챙겨야 돼요.
이십일 년도부터 이십이 년도까지는 조심해라.
애들이 예, 조심해야 돼요. 아, 왜 그러냐면은 애들이, 이 애들이 어, 그 병이 많이 와요. 그 뭐라 그러죠? 그 아이, 그 애기들 오는 거 있잖아요. 그 지 마음 때문에 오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거. 자폐증이 있는 애들이 많이 생겨요. 학교 다니다가. 그리고 어, 친구들을 빨리 못 사귀어요. 그리고 이 애들은 특히 아빠 엄마가 직장이나 집을 옮기면서 전학을 갈 때 진짜 조심해야 돼요. 되도록이면 나는 전학 갈 일이 있으면 초등학교는 맞춰 가라고 싶어요. 그래서 이 나이 때 일, 이, 삼 학년 됐다가 뭐 재상 있다가 외국 뛰고 나가 유학을 보내는 애들. 아, 조제예요. 아, 난 저 완전히 못 쉬게 만들어버려요. 또 이 애들이 지금 천재가 있는 애가 있어요. 머리가 완전히 아이큐가 백사십팔에 백오십까지 가는 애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꼭 이 애들 어, 신경을 엄마 아빠 좀 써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이제 참 고생하신 분들 우리 들어가십시다. 계묘생 육십 세 되시는 분 있죠. 올해가 아, 신축년 올해가 지금 현재 올해 지낸 분들이 오십구 세 아홉 수거든요. 진짜 고생 많았어요, 이분들. 고생 많았고 내년부터 풀려요. 아, 문서운도 들어오고 재물운도 들어오고 집 나갔던 어, 아들 딸 있으면 집 나간 아들 딸도 들어와요. 들어오고 바람 피던 남편도 잘못했다가 용서를 하고 빌고 들어오고, 어, 이분들 중에서도 어, 신액이 많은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전국적으로 봤을 때 현재 이 영상을 안 보시는 분 중에서도 어, 지금 무당 선생님 하는 분들 많을 거예요. 법사하는 분들도 더 많을 것이고, 어? 뭐 스님 하는 분도 많아요. 거의 종교인 쪽이 많아요. 막 기독교나 천주교나부터 종교인 쪽이 많습니다. 어, 기독교 천주교 같은 경우에는 신부님도 계실 거고 목사하는 분도 계실 거고. 그래서 이분들은 어, 예를 들어서 신을 모시고 종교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더 열심히 종교에 닦으시다 보면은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입고 제가 이제 그래서 이분들 내년 한 해는 부터는 이제 풀린다. 걱정하지 마시고 열심히 하시라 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을묘생을 갈게요. 사십팔 세 천수천기 천문이에요. 이분들이 내년에 귀문방의 문이 열려요. 최고 안 좋다고 보면 돼요.
귀문방이라는 데서 문이 열린다는 것은 안 좋은 귀신에게 들어온다 소리거든요. 올해까지는 괜찮았을 거예요, 이분들이. 근데 내년부터는 굉장히 조심을 해야 돼요, 이분들. 제가 왜 그럴까 하면은 그럴쪼록 흥만 가지고 살았는데 내년에는 갈라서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특히 여자분 쪽에서. 남자분들은 이 나이 때 지금 쎄가파 애들 공부시키러 직장에 죽겠다 세기 때문에 그럴 일 없, 없어요. 근데 여자분들이 좀 조심을 해주셔야 돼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이 사주를 보다 보면 뭐 그런 사람 막 내한테 이발하고 보내고 이러는데 아니까 거짓말도 못하죠. 그런데 이제 내년에는 절단이 나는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고생하시는 분들 있어요. 이 나이에 지금 뭐 어쩌나 좀 신랑하고 같이 맞벌이 해도 힘이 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있는데 제가 여유 있게 사는 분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열심히 하는 분들을 보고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토끼띠 중에서는 이분들이 제일 조심을 많이 해야 되고, 작년까지 올해까지 고생을 하신 분들 계묘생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 제가 아까 또 뭐 어? 좀 신묘생 중에 칠십이 세 분들 이야기했죠.
네.
그렇게 쭉 돌아서 보시면은 앞으로 이분들 제 말을 좀 참조해 주시고 깊이 듣지 마시고, 깊이 듣는다고 해서 뭐 안 되는 건 되는 건 아니에요. 첫째는 마음을 바로 가져야 길이 보입니다. 마음을 바로, 바로 갖지 않으면 길이 안 보이니까 바로 마음을 바로 갖는 마음에다가, 오늘 방송에서 처음 이야기인데 어, 마음에 이분들은 꼭 대나무를 심으셔야 돼요. 탱자나무 심어서는 안 되는 분들이에요. 제가 그래서 꼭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감사했고 어쨌든 간에 천지신령의 어, 천기를 내일 받으시고 부처님의 서기와 보살님들의 자비스러운 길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관세음보살.